안녕하세요. <laughs> 저 혼자 떠들어요. 신경 쓰지 마시고 하세요. 세미나 중에 또 찍었습니다. 지금 삼 일 연장 강의라서. <laughs> 자, 원래 이렇게 일 열심히 안 하는데 휴가 때 <laughs> 너무 놀아버렸네요. 그래갖고 일이 쭉 밀려가지고 지금 오늘 할 거는 그 선생 어떤 선생님이 질문에 카페 질문에 뭐라고 적었냐면, 에어컨 잠깐 끌게요. 시끄러우니까. 그 뭐라 그랬냐면 denture 이 임플을 떴어요. 임플을 떴는데 요 트레이로 이제 기성 트레이로 denture 임플을 뜬 거죠. 임플을 떴는데 문제는 트레이가 잘 안 나와. 특히 어디가 안 나왔냐면 이거 카페 사진도 있을 거예요. 한번 찾아보시면 좋아요. 선생님한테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분을 위한 동영상이라 이런 데가 덜 나왔어. 이 border 부분이 덜 나오면서 기포가 막 생겨 있어요. 그리고 이 border가 이 끝부분도 약간 찍 제대로 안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그게 border 주변에 기포가 자꾸 생기는 게 뭘까? 이 선생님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건데 이 비슷한 질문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뭘 안 하시냐면, 그러니까 모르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denture 환자랑 일반 그 대합치 환자는요 전혀 달라요. 같은 알지 임플라도 치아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어마무시한 게, 예를 들면은 치아가 있으면은요 이 트레이가 여기 이제 들어가잖아요. 들어갈 때 이 트레이는 치아가 있는 환자용으로 나온 기성 트레이거든요. 그러면 요 상황에서 지금 치아가 있을 때는 수월하게 들어갑니다. 이 상황인데 문제는 이 치아가 없는 상태에서 치조제가 확 내려가. 그러면 치조제가 내려가면 우리 치아의 치조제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피라미드처럼 생겼어요. 치아가 있는 부분은 좀 높은 부분은 좁고요. 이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잇몸 부위 요 기, 이 공간이 되게 넓어져요. 이 뒷부분이. 여기가 넓어지니까 이 기성 트레이는 일반 치아가 있을 때는 잘 나와요. 근데 border용으로 찍을 때는 이 부분이 걸리는 거예요. 뒷부분이. 걸려갖고 이 치은, 치아가 없는 상황에서 트레이를 넣으려 그래도 요 부분에 뼈가 걸려가지고요. 뒷부분에 뼈가 걸려서 들어가질 않습니다. 치아가 없으면 여기가 border가 넓어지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좁은 공간이었는데 이 아래쪽으로 트레이를 더 내리려면 이 부분이 되게 넓어갖고 이게 들어가질 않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트레이를 기본적으로 이 뒷부분을 plier로 잡고 여기 양쪽을 제껴주셔야 돼. 트레이를 잡고 plier를 여기를 잡고요. 이렇게 제껴주셔야 돼. 그래서 양쪽을 제껴서 이 부분을 넓게, 악궁 뒷부분을 넓게 짜, 이렇게 잡고 이 인상을 뜨시면은 이 트레이가 끝까지 쑥 밀고 들어가면서 요 border 부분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왜 못 밀고 들어가냐면 여기가 걸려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걸려서 끝까지 안 들어가 이쯤에서 떠버리는 거죠. 그럼 뭐야, 결국에는 선생님이 아무리 인상재를 많이 넣어도 얘는 트레이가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border를 눌러주겠어요? 누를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border가 잘 나오려면 트레이를 벌려서 트레이가 더 깊숙이 들어가도록 우리가 그걸 유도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깊숙이 들어가는 건 선생님 제가 반대쪽을 억지로 잡아당겨서 여기에 넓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깊숙이 들어가는 거지, 그냥 하면은 여기서 이제 멈춰요. 그래서 깊숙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이 트레이를, 기성 트레이를 우리가 흔히 쓰는 덴쳐 그 무치악용 트레이처럼 여기를 벌려주시는 그걸 꼭 해주세요. 그러면 쑥 들어가요. 그럼 선생님들이 이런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여기 악궁이 넓으니까 이 환자 여기 악궁이 걸려서 한번 못 찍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기 생각에는 아, 그러면 여기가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내가 좀 여기가 넓은 트레이, 내가 medium 환자긴 하지만 large 트레이를 쓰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large를 넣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 앞부분에서 볼까요? 트레이 large니까 뒤에가 이제 나오게끔 선생님 딴에 넣으면 이 large 트레이 특징이 뭐냐면 길입니다. 이게 길죠. 악궁이 기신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게 기, 치관 길이가, 이렇게 저 악궁 길이가 기시고 이 넓이가 넓으신 거죠. 그래서 얘보다 길이도 더 길고 넓이도 더 넓은 게 large 트레이인 거예요. 얘보다 좀 작은, 이게 medium인데 요거보다 여기 폭은 좁고 여기 이, 이 공간이 더 좁죠. small, small 같은 경우에 더 좁고, 그러면 길이도 더 짧거든. small 같은 경우에. 그래서 내가 large를 쓰면 당연히 얘가 이렇게 맞는 medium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길이가 아마 이 악궁이 길면 트레이가 이만큼 길게 연장됐다고 생각하고 넣으시면 이렇게 되는 거지. 옆에서 보시거나 앞에서 보시면 <laughs> 윗부분이 여기 떠버리는 거야. 이렇게 떠버리니까 선생님이 정이 원하는 이 앞쪽 border는 결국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제대로 하시려면 이 트레이가 여기 들어가서 앞쪽 border도 제대로 눌러주고 뒤쪽도 눌러주려면 기성 환자가 아니기 때문에 환자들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꼭 벌려주시고 트레이는 딱 자기 환자 악궁에 맞는 걸 쓰시고, 그래도 잘 모르겠으면 넣어가지고 제발 mirror로 좀 봐요. mirror로 이렇게 넣어갖고 이 트레이가 여기 길이가 얼마나인가, 길이가 짧으면 좀 더 긴 걸 쓰시고, 그러면 제일 흔한 방법이 뭐겠어요? medium large 하니 같이 갖다 놓고, 악궁이 좀 좁아 보이거나 small medium 같이 갖다 놓고 트레이를 일단 끼워봐요. 끼워보고 트레이가 생각보다 앞쪽으로 튀어나온다. 이건 분명히 뭐예요? 이 환자한테 긴 트레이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small하고 medium 갖고 갔는데 medium 넣었더니 이렇게 길면 medium 빼고 small을 끼우는 거죠. 그럼 small 끼면 당연히 여기가 맞겠죠? 앞은 맞아. 문제는 뒷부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그 뒷부분 걸리는 거는 무조건 트레이를 벌려주세요. 그냥 무조건 하세요. 그게 훨씬 더 낫습니다. 왜냐면 치주가 내려가면 악궁이 좁은 환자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치주가 내려가면 악궁이 좀 넓어져요. 이 아래쪽 뼈까지 다 나와야 되거든. 제 손가락에 있는. 대합치는 요 밑부분만 나와도 되지만 그 저기 저, 저, 개인 트레이용 임프는 이 아래 악궁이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까지 넣으려면 여기가 자연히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뼈 부분이니까. 그래서 그거는 그냥 무조건 벌리시는 게 안전빵이에요. 그렇게 해요. 그리고 트레이 길이도 너무 길게 하지 말고 긴 건 어느 거다 이렇게 나오지 않게 될 수 있으면 딱 맞게, 그리고 입술 반드시 잡아서 잘 들어가서 이렇게 덮이도록 해야 border가 잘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트레이 선택을 먼저 하는 게 순서입니다. 임프 세미나가 우리가 구월 이십팔일 날 해요. 그러니까 임프 세미나에서 이런 디테일한 설명 해줘요. 근데 해주는데 선생님들이 이런 기초적인 내용을 몰라. 트레이를 선택해야 되는지조차도 그냥 선배들은 하니까 쑥쑥 넣던데요. 이런 표현 많이 하거든요.
걔는 그걸 다 계산을 한 거야, 선생님. 그 애는 다 계산을 했어. 왜냐면 연차가 그만큼 쌓였는데 그걸 계산을 안 하면 그 선생님도 실력 애지간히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하시려면 뭐부터 하셔야 된다? 기초가 있어요. 인프 뜨든 임시치아를 하든. 선생님 임시치아 두 번 이제 요번에 저 연습하러 오셨고 선생님 같은 경우 처음 오셨잖아요. 그런데 다른 세미나 한번 들었다 그랬잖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다른 세미나를 듣고 안 듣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느 세미나를 가도 기초를 안 잡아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아침까지 솔직히 어땠어요? 막막한 거 있었잖아요. 방금 가기 전에 나, 지금 우리 수업 끝날 시간이거든. 뭐라 그런 줄 알아요? 오길 잘했대. 근데 분명히 한 시간 전까지는 그 모습, 그 말이 안 나거든. 눈 표정이 혼란 그 자체였거든. 근데 기초가 잡히면 어느 순간 그게 포텐이 터져요. 그래서 포텐 터지는 고, 그거가 되려면 트레이조차도 이렇게 기초가 있는 거예요. 모든 진료엔 기초가 있습니다. 기초 잡아주는 게 제가 하는 일이고요. 그래서 그런 인프 세미나를 들어보셔도 좋고 아니면 이런 질문을 통해서 제가 동영상을 올리면 이런 걸 좀 참고해 보셔도 좋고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세요. 끝.